키마띠.
탑베인 할까?
베인? 아, 탑베인 많이 봤지. 제가 지금까지 베인충밖에 안 만나봤는데 사장님이 제대로 된 베인을 <laughs> 보여주세요.
<laughs> 저도 충이 될 수 있어. 하이머딩거 할까?
할머니인 거 좋죠.
하이머딩거 좋다. 탑딩거 재밌겠는데? 오랜만에.
성대모사 하면서 해야 되는 거 알죠?
딩거 뭐 뭐라 하지?
저리가 이 더러운 유인원.
<laughs> 자 저리가 아이씨.
한번 해봐요. 저리가.
저리가 더러운 유인원.
<laughs> 개 귀엽네. 잘하는데? 정말 현명한 선택이에요. 유레카! <laughs> 하면서 해야 돼요.
잘하는데?
알았죠, 사장님? 킬하면 유레카!
오케이. 유레카.
밍.
막 이번에 보니까 막 버추얼 중에 이제 니지산지라고 있잖아.
네. 예.
그래서 이번에 막 애니메이션에 막 참여해 가지고 막 오에스티나 이런 것도 부르고 그 애니메이션에 참여를 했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시로도 그런 기회 있으면 꼭 해 보고 싶다.
오. 내가?
응. 아 근데 충분히 시로는 캐릭터성이 있어서 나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해.
그런 기회 있으면 좋지.
귀여운 고양이잖아요. 그냥 쓰리디 때 마로들 그냥 다 뒤집어 엎어졌겠네.
<laughs>
저도 개인적으로 드는 생각인데 시로님 거 볼 땐 약간 너무 귀여워서 약간 그 알아요?
예. 예. <laughs> 감사합니다.
그냥 계속 보면서 웃게 되는 느낌?
감사합니다.
그 시로님은 자기가 귀여운 걸 알고 계신가요?
음, 귀여운 척 할 땐 귀엽겠죠. 그땐 귀여운 척을 열심히 했지.
아니 그거 말고요.
그거 말고는 뭐야.
귀여운 척하지 않아도 귀엽다는 걸 알고 있냐고.
성격이 좀 귀엽긴 하죠. 이런 질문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?
귀여워요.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
플러팅이에요? 뭐예요?
진짜 귀엽다고.
고마워요.